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오 분 묵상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로 시기와 다툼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제목으로 오 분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내용 관찰 첫 번째 질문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거부가 된 이삭을 시기해 어떤 행동을 합니까? 이삭은, 하나님은 이삭에게 백 배의 수확이라는 큰 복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축복의 결과는 의외였죠. 블레셋 사람들의 시기와 공격이 시작된 겁니다. 그들은 아브라함 시대에 팠던 우물들을 흙으로 메워버렸습니다. 이 당시 우물은 생명줄과 같았죠. 그래서 그들을 위협한 것은 이삭의 생존 그 자체였습니다. 이삭은 잘못한 것이 없었지만 복을 받았다는 이유로 미움을 받은 것입니다. 내용 관찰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이삭은 자신이 판 우물을 두고 다툼이 일어나자 어떻게 반응합니까? 이삭은 다투지 않았습니다. 되려 양보했습니다. 그는 그곳을 에섹, 싯나라 부르며 다툼이 있는 우물을 포기하고 다른 곳으로 이동했습니다. 이 당시 기준으로 보면 이삭은 충분히 맞서 싸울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평화를 위해 물러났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길을 택했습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이삭은 왜 힘들게 판 우물을 메우고 빼앗는 자들과 다투지 않고 새 우물을 팝니까? 이삭은 우물을 단순한 소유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표지로 그 우물을 여겼던 것이죠. 그래서 다툼이 생기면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기보다 그 자리를 떠나서 또다시 우물을 팠습니다. 그렇게 계속 옮겨다니다 결국 그는 다툼이 없는 르호봇이라는 공간을 만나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넓게 하셨으니. 이삭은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식으로 열어주실 그 평화의 땅을 기다렸습니다. 이삭의 신뢰는 싸우고 다투는 것으로 이기며 얻는 것이 아니라 기다림으로 넓어진 믿음의 공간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느낀 점입니다. 더 이상 다툼이 없을 때까지 우물을 판 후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하는 이삭의 모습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우리는 싸워서 지키는 것이 익숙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 손해보지 않으려 애쓰고 침묵하면 지는 것이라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삭은 달랐습니다. 그는 손해처럼 보이는 양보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다툼이 없는 르호봇에서 하나님께 감사의 제단을 쌓게 됩니다. 혹시 오늘 나를 불편하게 하는 사람들, 그들 앞에서 하나님의 르호봇을 기다리기보다 내가 먼저 목소리를 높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삭은 말합니다. 내가 넓힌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께서 넓혀주셨습니다. 결단과 적용입니다. 나를 시기하거나 대적하는 이들을 포용하지 못하고 되갚으려 했던 적은 언제입니까? 이 다툼과 시기 속에서도 인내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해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억울할수록 말보다 기도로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감정적으로 맞대응하기보다 하나님께 기도로 아뢰는 훈련을 하기를 원합니다. 내 시선을 사람에게 두지 말고 하나님께 고정하십시오. 손해가 있더라도 평화를 따라가는 삶의 선택을 하십시오. 그때 하나님은 이삭에게 주셨던 그 로호봇, 넉넉하고 그 평안한 자리를 우리에게 허락하실 것입니다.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시기와 다툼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내 삶의 르호봇을 허락하실 하나님을 기억하고 따르게 하소서. 주님, 시기와 다툼, 갈등 가운데 있기보다 평화를 이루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우리 거룩한문성문교회 환우들을 치유하시고 생계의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을 회복시켜 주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